안녕하세요. 전 비코인이라고 합니다. 저를 기억하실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사, 오 년 전에 한참 코인 유튜버를 했었고요. 구독자 오천 명의 분들과 함께 매매를 했던 이력이 있습니다. 현재는 그 당시 만들었던 단톡방에서 오 년째 남은 한 오십 명 정도 되는 분들과 소통만 하는 수준인데 실제로 정모도 몇 번씩 가지면서 같이 성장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이번이 마지막 기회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시작을 하게 됐고요. 아마 얼굴 없는 코인 유튜버 중에서는 가장 투명한 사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의 짧은 인생을 간략히 말씀드리자면 모았던 돈을 회사 대표에게 몽땅 사기를 당했습니다.
동일한 수익률인데도 이어도 사실은 실질적인 수익은 열 배다. 이게 우리 회사의 장점 일 번이에요.
총 빚이 삼억 정도였는데 결국에 그 대표는 깜빵에 갔고요. 다시 직장을 구해 알바랑 병행을 하면서 이악 물고 코인으로 갚았고,
드디어 어, 길고 길었던 십 개월 동안의 이 청평 생활이 이번 주에 마감을 합니다. 이런 시골에서 매일 아침 이렇게 앞에 저 닭장을 보면서 저 닭 울음소리 때문에 잠을 깼던 저의 생활이 이제 좀 괜찮아지려나 봅니다. 여러분 모두 코로나 힘들 텐데 화이팅 하시고 좋은 하루 마무리 지으세요.
제 스스로는 정말 노력 끝에 다시 올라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십일 년도에 코인 유튜버나 카톡방도 운영을 할 수 있었던 거고, 추후에 사업도 이제 안정화되고 올해는 코인에 집중하며 사월에는 삼억 정도 익절을 했고 유월 한 달 수익은 이백오십 퍼센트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본론만 솔직히 말씀드려볼게요. 결국에 저는 코인으로 돈을 벌려면 업비트나 빗썸, 선물도 좋지만 그 가속도를 올리기 위해서는 무조건 선물 투자를 하셔야 한다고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부자는 네 가지 종류라고 해요. 금수저 또는 배우자가 금수저, 사업으로 성공한 사람, 투자로 성공한 사람. 결국에 저도 사업을 하고 있지만 매출을 올리는 데에는 달마다 한계라는 게 존재하는 것 같아요. 하지만 이 투자는 사실 내가 얼마나 노력을 하느냐에 따라서 천장이 없습니다. 내가 얼마를 벌 수 있는지는 미지수잖아요. 그래서 저는 무조건 우리 같은 서민들은 투자, 즉 선물로 레버리지를 써서 성공 투자할 수밖에 없겠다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누군가는 선물은 위험이라고 막연하게 생각해요. 실제로 백 명 중에 구십오 명은 돈을 잃습니다. 근데 왜 그럴까요? 결국에는 감정에 휘둘려서 손절을 안 하고 버티고, 혹은 한 번 소액을 잃으면 복구 심리에 미쳐가지고 레버리지를 계속 올리는 거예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 훅 청산을 당하겠죠. 그때 드는 생각이, 아, 이건 도박이구나, 하면 안 되겠다, 나쁜 거네, 아, 위험하다, 뭐 이런 생각들입니다. 결국에 자신이 그렇게 만든 건데요. 하지만 인간은 자기 자신을 보지 못하기 때문에 인지를 하지 못하는 거죠. 여러분이 어떠한 코인에 들어갔습니다. 삼십 퍼센트까지 올랐는데 익절을 못하고 십 퍼센트, 오 퍼센트까지 수익률이 떨어졌을 때 사실은 익절 구간인데도 불구하고 삼십 퍼센트라는 숫자를 한번 봤기 때문에 십 퍼센트, 오 퍼센트 플러스인데도 손해를 봤다는 느낌이 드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은 어떻게 해요? 마이너스 이, 삼 퍼센트가 됐을 때 아, 됐다, 이 정도만 하고 손절 치고 빠지자. 그리고 손절 치고 반등 오면 아쉬워하죠. 다 이런 경험 한 번쯤 있으셨을 겁니다. 그래놓고 주변에다가 아, 코인으로 벌 수 있었는데 뭐 이런 허세 섞인 멘트만 날리고 있는 거죠. 하지만 누군가가 익절가와 손절가를 도움만 준다면 선물은 그 가격에 입력만 시켜놔도 알아서 팔린다 이거죠.
감정을 섞을 필요가 없습니다. 열 번 중에 여섯 번만 이기면 되는 게임이고, 예시로 마이너스 십 퍼센트일 때 팔리게끔, 플러스 십오 퍼센트일 때 팔리게끔 두 가지 세팅만 걸어 놓으면 잃을 땐 덜 잃고 벌 때는 더 벌 수 있는 세팅이 된다는 겁니다. 여기서 레버리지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요. 짧게 말씀드리면 백만 원으로 열 배 롱을 쳤을 때 실제 코인은 일 퍼센트 올랐을 뿐인데 십 퍼센트의 수익을 얻게 됩니다. 실제 코인이 십 퍼센트가 올랐을 땐 백 퍼센트의 수익인 원금의 두 배가 되겠죠. 반대로 하락 시에는 청산이라고 돈이 없어지지만 하락에 베팅할 수 있는 숏이라는 개념 또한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 비트코인은 어떻게 이 선물 시장에서 안정적으로 돈을 버느냐, 저희 원칙은 고정 댓글에 들어오시면 주기적으로 공유를 드리겠습니다. 아직 톡방에 한 명도 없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편하게 코인 얘기 나누면서 서로의 포지션 공유나 각자의 코인을 보여주시면 제가 차트 분석해드리고 제가 확인할 때마다 도움 드리며 같이 코인 정보 얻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아는 것이 힘이다의 힘을 얻고 싶으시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세요. 다른 코인 유튜버와는 정말 다르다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